안녕하세요. 닥터 고구마입니다. 제가 채널을 시작하고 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영국 의대를 졸업하지는 않았지만 영국에서 의사로서 일을 하고 싶다 하면서 어, 뭐, 뭐, 문의를 오는 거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오는 것을 영국에 여기서는 IMG, International Medical Graduate라고 합니다. 저는 영국에 사실 오래 있었기 때문에 이런 프로세스를 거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답을 잘 몰라서 다른 외국에서 온 의사 동료들에게도 물어보고 인터넷에서도 searching을 좀 해서 어, 제가 알아낸 것을 오늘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외국 의대에서 졸업을 하고 영국에서 일을 의사로서 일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의사 의대 졸업 후에 바로 영국에서 인턴부터 시작하는 방법이 있고, 인턴도 일 년 차부터 시작하는 거, 이 년 차부터 시작하는 거 이런 게 있고, 어, 아니면 뭐 인턴 마치고 나서 영국의 specialty training으로 들어오는 방법도 어, 있, 있어요. 뭐가 됐든 영국에서 일을 하려면 의사 면허가 필요해요. 이거를 지엠씨 넘버라고 하는데요. 영국에서 의대를 졸업한 경우 바로 provisional license가 나와요. 이건 운전 연습을 하더라도 면허를 따기 전까지, 시험을 보기 전까지는 provisional license를 갖고서 도로 주행을 한다든지 하잖아요. 병원도 비슷한 게 의대를 졸업을 하면 바로 provisional license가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살짝 제한적이고 이제 supervision도 좀 필요하고 그런데 일 년 동안 저희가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assessment를 마친 후 통과가 되면 그 다음에 저희가 full registration을 받습니다. 외국에서 졸업을 한 경우에는 이 번호를 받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어요. 음, 어, 제일 잘 알려진 것은 PLAB 시험을 보는 거고요. 이거 말고도 사실 버- 번호를 받기 위해서 그, 어, 볼 수 있는 시험들은 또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엠씨 웹사이트에 가면은 이 인정해주는 exam list가 있는데요. 뭐 엠알씨오지는 산부인과 시험이고, 뭐 안과 시험, 뭐 조금 더 내려가면 엠알씨피 이게 내과 시험이고, 그리고 좀 더 내려가면 엠알씨에스 이게 외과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보시었다면 어, 플랩을 따로 보지 않아도 이 넘, GMC 넘버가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얘네들은 어, registrar 되기 전 시험이라 가지고 음, 조금 더 어려워요. 자, overseas overseas examination을 가보면 뭐 다른 나라 쳐주는 나라 examination들이 있어요. 미국이나 뭐 호주나 뭐 더 내려가 보시면 방글라데시, 캐나다, 유럽, 뭐 홍콩 뭐 이렇게 보셔서 만약에 한, 한 examination이 있으면 다른 플랩을 따로 보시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한국은 이 리스트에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오시고 싶다면 플랩이나 뭐 다른 registrar 시험 같은 거를 보셔야 해요. 영국은 인턴이 이 년짜리잖아요. 그래서 인턴 일 년차로 들어갈 수가 있고 이 년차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일 년차로 들어가면 좋은 게 다들 일 년차는 모든 게 서툴다는 거를 알고 있어서 실수를 해도 덜 혼나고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적응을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죠. 이 년차로 들어가는 것은 에프투 standalone이라고 하는데 일 년만 하는 대신에 초반에 적응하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어, standalone 에프투를 하려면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조건이 있는데 뭐 외과 세, 외과를 세 달을 하고 내과를 세 달 일을, 일을 했어야 되는 그런 뭐 조건들이 좀 있어서 그거는 좀 확인을 먼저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일단 IMG 인턴 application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거에 앞서서 영국에서는 의대를 졸업하면 어떻게 인턴 지원을 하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되게 비슷하거든요. 영국 의대를 나온 친구들은 시월쯤 오리엘이라는 웹사이트에서 인턴 과정을 지원을 합니다. National Recruitment라 영국 전체 의대생들이 에게 점수가 매겨지는데요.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이 어, 자기가 가고 싶은 지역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 점수는 지금까지는 의대 성적, Educational Achievements, 그러니까 다른 학위가 있는지, publication은 몇 개인지, 그리고 Situational Judgment Test, 에스제이티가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Educational Achievement 점수가 없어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미국 같은 곳을 가려면 뭐 유에스엠엘이라는 시험을 보, 보아야 하는데 영국은 대학 시험이 어느 정도 standardize가 돼 있어서 이것만 패스하면 돼요. 국가 시험이 따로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 졸업생들부터는 이 시험이 시작된다고 하네요?
일찍 태어나서 너무 다행이에요. 전국 의대생들의 순위가 먹여지면 이제 지역 랭킹을 합니다. 이게 한 이월 달쯤 하는데요. 지역은 크게 스무 군데로 나뉘어져요. 뭐 스코틀랜드가 한 지역이고 웨일즈가 한 지역이에요. 이때 가장 가고 싶은 지역부터 가장 가고 싶지 않은 지역을 이렇게 일에서부터 이십까지 순위를 정합니다. 그래서 보통 자기 대학병원이 있는 지역이나 어, 자기 가족이 살고 있는 곳 근처 혹은 런던으로들 많이들 가고 싶어 하더라고요. 어, 대학 어드밴티지 같은 것은 전혀 없답니다. <laughs> 그냥 그 병원을 내가 알아서 조금 더 familiar 할 뿐이에요. 점수가 높, 높은 사람이 짱인 거예요. 지역이 정해지면 그 뒤에는 자기 job 랭킹을 해야 해요. 이제 이 년 동안 여섯 개의 로테이션을 돈다고 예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역에 병원들이 여러 개가 있고 과도 여러 개가 있으니까 자기가 일하고 싶은 병원 그리고 자기가 일하고 싶은 과가 많은 combination을 고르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엑셀 시트로 여러 가지 combination이 한 몇백 개가 있는데 이거, 이거 고르는데 진짜 눈 빠집니다. 진짜 오래 걸려요. 이게 병원이랑 과가 또 이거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하니까 어 머리 아파요 이거. 이렇게 랭킹을 다 하면 또 그 점수, 자기 점수에 따라서 이, 이 allocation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모든 것이 한 사월쯤에 다 발표가 나요. 자, 그럼 아이엠지는 어떻게 다를까요? 어, 아이엠지는 이 모든 것 전에 칠월쯤에 Eligibility Application을 내야 돼요. 그것은 인턴에 지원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를 심사를 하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어, Eligibility Application에 대한 내용은 UK Foundation Programme 웹사이트에 있고요. 음, 누가 이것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내용이 나와 있어요. 다른 나라 의대에서 졸업을 했으면 어, 해야 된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guidance document를 클릭을 하시면 훨씬 자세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고 좀 더 내려가면은 내가 이거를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의대, 영국에서 의대를 졸업하면 안 해도 되고 외국에서 의대를 졸업했으면 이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임라인, 데드라인 예, 내용도 있고, 그리고 어, 이 프로세스 뭐뭐뭐뭐가 필요한지, 뭐 아이디가 필요하고 뭐 뭐가 필요하고 뭐 English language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 필요한 그 document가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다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잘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거 보세요. 유럽 국적이면 플랩을 안 봐도 된다고 나와 있네요. 웃기죠?